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현재 중국 기업들한테도 많이 따라잡히거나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각각 업종별로 해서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경쟁력을 갖춘 기업이었다고 하면 이제는 경쟁자 아니면 어떤 분야에 있어서는 경쟁력이 뒤처져 있어서 굉장히 좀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거는 R&D나 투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첨단 산업 육성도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근데 첨단 산업이나 방산도 낙수 효과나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큰 부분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야에서도 R&D나 투자 확대를 위한 세제 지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우리 기업들이 후발주자들한테도 경쟁력에서 이제 밀릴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려면 R&D나 투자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세제 개편이 필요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저희 중견기업들 같은 경우도 세계 시장에 나가서 글로벌 대기업들하고 현재 경쟁을 하고 있고 업종에 따라서는 세계 시장에서 2, 3위, 5위 안에서 열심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잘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도 글로벌 시장에 나가면 글로벌 대기업 수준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특히 이제 저희 중견기업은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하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 중견기업들 같은 경우는 세제 지원을 예를 들어서 R&D 같은 경우는 매출액 5천억 이하만 세제 지원을 하고 있고 투자세액공제나 이런 대부분의 세제 지원은 매출 3천억 중견기업만 대상으로 해서 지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정부 개정안도 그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결국 이제 R&D 투자 확대는 매출 규모에 관계없이 모든 기업들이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대폭적으로 좀 지원을 확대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매출액 기준이라는 기준을 좀 폐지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속세 문제는 중견기업 회장님들이 대부분 고령화돼서 2세에 물려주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되게 많은데요. 저희 중견기업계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도 합니다. 최고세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50%고 할증평가까지 하면 60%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그 로또 1등 당첨 복권의 세율은 33%입니다. 기업을 물려줄 때 상속세율은 최고 50%거든요. 이 재산을 축적하는 과정에서 세금을 내고 이거를 모아서 투자도 하고 뭣도 하고 하면서 이제 물려주는 건데 그거하고 비교를 해서도 50%는 굉장히 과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 세율 인하는 좀 <clears throat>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한 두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게 승계 방식은 상속하는 방식하고 증여 방식이 있는데요. 과거에는 상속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대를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증여제도도 이제 많이 개선이 돼서 많이 따라오기는 했습니다. 근데 과세 방식이 상속은 공제를 해주는 방식이고, 증여 같은 경우는 과세 특례로 저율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속할 때는 이게 공제를 받지만 저율 과세는 세금을 그만큼 내는 거거든요. 10%에서 20%. 중견기업 입장에서 상당한 부담이 되기도 하고, 경영 노하우나 기업가 정신을 온전하게 승계를 하려면 돌아가시고 나서 해주는 것보다는 살아계실 때 증여 방식을 통해서 원활하게 승계될 수 있도록 증여 제도를 활성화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과세특례 제도 방식보다는 상속세처럼 공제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을 좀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나라 상속세 공제해주는 업종들을 포지티브 방식으로 다 나열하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서는 이게 4차 산업혁명 시대고 업종을 구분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변화하는 환경에 빨리빨리 적응을 해야 되고 또 새로운 업종으로 전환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업종은 되고 저 업종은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거티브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사행산업이나 이런 거는 안 되는 업종을 딱 정해놓고 나머지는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전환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문제는 연부연납 제도가 저희가 있는데요. 대부분 기업들이 비상장 회사지 않습니까? 저희 중견기업 같은 경우도 한 85% 정도가 비상장 회사인데, 연부연납 할 때 비상장 주식은 납세담보를 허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산이 없어서 세금을 내지 못할 기업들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물납을 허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납세담보로 해서 이게 비상장 주식 담보로 잡히고 세금을 매년 갚아겠다라고 하는데, 현행 제도는 그거를 허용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개선이 필요합니다. 저희 중견기업들 같은 경우 공제를 받아도 세금 부담이 굉장히 막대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1,000억 정도 부담을 해야 된다고 하면 20년 납부를 해도 매년 대략 한 50억씩 내야 되는데 이 금액을 낼 수 있는 만한 기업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납세담보를 좀 비상장 주식으로 좀 확대를 해주셨으면, 법인세 같은 경우는 저희 중견기업들은 이제 몇 년 전부터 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투자상생협력 촉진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대기업만 기업소득 환류세제를 적용을 받고 있는데, 이 제도는 오히려 기업들의 투자를 유도하려고 세금을 만들었는데 그 투자할 돈을 세금을 내야 돼서 더 투자를 위축시킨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중견기업도 세금을 낼 때 수익이 많이 내는 기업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세율이 한 2%까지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폐지하고 나니까 어떤 기업은 거의 2% 정도 다운이 되는 그런 측면도 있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대기업들도 투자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기업소득 환류세 같은 경우는 좀 폐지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